몇 시간 했어, 그래서.
어제 한 3시간 한 것 같아요.
어, 한 11시쯤 들어오던데?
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?
나 게임하고 있었지.
아, 제,
어, 사람 앞에. 돌. 여기.
네, 발견.
쏴.
나이스.
나이스.
안, 확kill 안 할게요.
안 해?
네,
무조건 죽어야겠다.
나이스. 뒤에 있어요. 나이스.
오씨, 고마워. 알려줘서.
아닙니다, 제가.
뒤질 뻔 봤어.
나이스. 뭐예요?
얘 또 있어. 야, 또 온다, 또 온다. 어, 뭐야, 너였어. 오씨, 오씨. 개쫄았어, 나.
어디요, 어디요?
아니야.